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상간소송 변호사로서 수많은 상간소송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상간소송을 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간소송 스페셜리스트로서 저는 상간 피해자 대리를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상간자를 상대로 신속하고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하는 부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매 사건 상간 피해자분들께서 만족하시는 성공적인 결과를 얻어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변론을 수행하면서 취득한 상간자에 대한 강력한 법적 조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간자를 상대로 내용증명 우편을 발송하는 방법입니다. 상간자의 주소지 내지 근무지로 상간자의 상간 사실을 기재하고 그로 인한 피해 발생 사실을 명시하며 이에 대한 손해배상 요구와 더불어 향후 재발 방지 각서 작성을 요구하는 내용의 내용증명을 발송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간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본인의 상간 사실이 주변에 알려지는 것인데, 본인의 주소지나 근무지에서 내용증명 우편을 받게 된다면 상간자에게 강력한 압박을 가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상간자가 피해자의 요구에 응하여 각서 등을 작성하게 될 경우 소송을 진행하는 것보다 더 쉽고 유리한 조건으로 사안이 해결될 여지가 있으므로 이러한 방법을 반드시 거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간자의 재산에 대한 가압류 집행 방법입니다. 상간 피해자의 손해배상 채권을 피보전 권리로 해서 상간자의 재산에 대한 가압류 집행을 하게 된다면 상간자는 재산권 행사에 제약이 생길 뿐만 아니라 필연적으로 본인의 법적 문제가 가족 등에게 알려질 수밖에 없으므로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도 상간자를 최대한 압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압류 집행을 통해서 향후 본안소송 승소 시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책임재산이 확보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도 반드시 필요한 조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상간소송 과정에서 사실조회 신청, 증인 신청 등의 방법으로 상간자에 대한 강력한 압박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간자의 인적사항 확인을 목적으로 해서 상간자의 근무지 등의 사실조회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서 상간자의 직장 동료들에게 상간 사실이 간접적으로 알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상간자의 주변인들을 증인으로 신청하여 상간자를 압박하는 것도 유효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제주 상간소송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상간자를 상대로 취할 수 있는 강력한 법적 조치로는 내용증명 우편 발송, 가압류 집행, 사실조회 신청, 증인 신청 등의 방법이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서 고통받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상간소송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